안녕하세요. 솔향산행입니다. 예, 우리 구독자 선생님도 안녕하시죠? 오늘은 국회의원 선거의 날입니다. 오늘 그래서 임시공일이죠. 오늘은 임시공일. 예, 선거, 우리 선생님들도 선거를 많이 하셔서 좋은 대한민국을 만들기를 우리가 바라면서 너도 나도 빠지지 마시고 선거를 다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 역시도 선거는 일찍 마쳤습니다. 부재자 투표로서 일찍 했고, 이제 우리 선생님들은 이제 안 하신 분들이 이제 많죠. 뭐 부재자 투표 한 20% 정도 했는가 본데, 예, 이제 80%가 남았는데, 이제 오늘 얼마나 많이 하실련가 많이 하셔서 우리 대한민국이 좋은 발전을 이바지할 수 있도록 우리 선생님들이 빠짐없이 투표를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종을 판매를 해볼까 합니다. 영상을 안 올리려고 하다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또 영상 안 올리면 좀 짭짭하실 것도 같고, 그래서 한번 뿌리는 뭐 100% 전번에 한번 뿌리를 다 보여드렸던 난초입니다. 얘네들 약식분 가리면서 뿌리 영상을 올렸던 애들인데 뿌리는 아주 100%입니다. 아주 뽀얀하고 좋습니다. 뭐 구매를 하실 의향이 계시면 제가 뿌리를 쏟아서 뿌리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매를 하신다 하면은. 근데 뭐 그냥 우리 선생님들이 눈요기라고 생각하시고 그냥 보시면 또 좋을 듯 합니다. 제가 가격 제시는 않겠습니다. 가격은 제시 않고 전화 문의를 주시면 제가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또 이 난초를 가격을 해 놓으면 또 다른 분이 또 가져가시면 또 그분이 구매를 하시게 되면 또 그분이 또 배양하시다 또 판매를 하시게 되면 또 그래서 얘네들 두 분은 제가 가격을 않고 전화 문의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세촉에 키는 17cm, 17에서 18cm까지 나옵니다. 17에서 꽃이 아주 기대가 되죠. 꽃이 기대가 되고, 자, 여기 산채촉 이렇게 보시게 되면, 산채쪽을 보시게 되면 아주 폭이 좋습니다. 올 촉은 이제 작년 가을 신화촉이 이제 성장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렇게 무럭무럭 성장을 하고 있고, 처음에 나올 때는 신문처럼 얘도 극황으로 나오지 않고 백으로 나옵니다. 백으로 나와서 노랗게 색상이 바래죠. 가면 갈수록 세월이 갈수록 이제 색상이 빠지는 게 아니고 색상이 이렇게 노랗게 들어옵니다. 이제 얘는 난초가 색상이 빠지는 난초는 품위가 없지요. 색상이 빠지면은. 근데 얘네들은 세월이 가면서 색상이 이렇게 들어온다는 거죠. 이제 배양을 더 해봐야 되는데, 아직 이제 배양을 이제 뭐 산채 된 지가 이제 올해 3년째 이렇게 되는 맞이하고 있는데, 이제 얘가 이제 어떻게 더 색상이 얼마나 더 이쁘게 들을랑가는 이제 두고 봐야죠. 자, 이렇게 지금 현재 색상으로도 보기는 좋습니다. 현재 색상 이렇게 신화 올라올 때는 이렇게 백으로 올라와서 이렇게 된다는 거죠. 아주 종자목으로서는 좋을 듯 합니다. <clears throat> 예, 이제 뭐 제가 뭐 우리 선생님들이 뭐 제가 꼭 <laughs> 가져가시라고 영상 올리는 건 아니고, 오늘 아침에 영상이 올릴 것이 마땅한 게 없어서 집에서 어제 영상을 찍어 놓지를 않았어요. 제가 어제 피곤해 가지고, 어제 좀 피곤하고 또 왔다 갔다 하는 일이 많고, 제가 어제는 또 이렇게 하우스 질 자리를 가서 조금 나라시 좀 더 하고, 나라시 좀 하고 이제 자질을 해서 8m에 15m로 제가 난시를 지실까 합니다. 8m에 15m. 그렇게 하면 저 혼자 배양해 놓은 데는 무난할 것 같습니다. 제가 놀이터죠. 뭐 꼭 배양장이라는 것보다 저는 놀이터라고 생각합니다. 거기에 이제 앞으로 나이도 먹고 그러면 거기가 또 좋습니다. 거기 놀러 오시면. 왜 좋냐면 그 밑에가 강입니다. 강. 바로 그 밑에가 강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올해는 그 위에 도로 옆에다 하우스를 지으고, 내년에는 100평 정도로 해서, 100평 정도로 해서 그 바로 강 옆에가 거기다 100평 정도 지으면 아주 놀이터로서는 딱소리 납니다. 딱소리. 저는 또 그냥 나이가 먹어서 이제 또 뭐 어디 뭐 다니는 것보다 거기 강에 낚시도 좋습니다. 강에 거기 낚시도, 거기가 옛날에 잉어도 많았는데 이제 오래 해보면 알겠죠. <laughs> 옛날에 잉어도 많고 낚싯대도 끌어갔습니다. 그냥 던져놨는데 낚싯대가 없더라고요. 나중에 보니까 찌만 그 강에 둥글어 다녀서 다른 분이 밀을 던져가지고 끄집어서 그 양반 잉어는 가져가고 저는 낚싯대만 가져왔습니다. 그런 일도 있어요. 거기가 고기 낚시하는 데는 또 재미나고, 그 뭐 축구장도 있고요. 축구장, 배구장, 뭐 축구장은 아니라고 봐야지. 배구나 이렇게 족구 뭐 이런 데 놀이터가 좋아요. 그쪽에 그 사평 그쪽으로 강 옆에가.
제가 나중에 영상을 찍어서 이제 제가 하우스를 완공을 하면 그때 제가 그쪽 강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찍어서 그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뭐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이 놀러 오시면 또 거기에서 또 고기도 구워 먹기도 좋습니다. 고기도 구워 먹기도 좋고, 뭐 낚시하는 데도 좋고, 난초 산행하는 데도 그쪽에 난초 산행할 자리도 몇 군데 있습니다. 그쪽에 가처이 난실 옆에, 그 난실 옆에도 또 산행할 수 있는 자리가 좋습니다. 또 엉뚱한 얘기 하다 보니까 또 끝도 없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laughs> 얘를 얘기하다 말았죠. 촉수는 세 촉이고 폭은 약 한 10mm, 올신화는 10mm가 더 넘겠죠. 지금 나오고 있는 상태만 해도 10mm입니다. 10mm도 더 넘을 것으로 보입니다. 10mm도 이렇게 보시면 10mm도 더 넘을 것으로 보이고, 잎장수는 뭐 지금 현재는 뭐 5잎장, 엄마 쪽에 5잎장인데 뭐 얘도 5, 6잎장은 나오겠죠. 올해는 내년에 이제 올 내년 하면 이제 딱 탄력을 받을 것으로 됩니다. 탄력을. 이제 얘는 뭐 모르겠습니다. 제가 판매가 되지 않으면 제가 하우스를 짓게 되면 가을에 이쪽 뒷대 한 촉을 분주를 하겠죠. 분주를 해서 이제 종자를 늘려야죠. 뭐 이 중투는 뭐 두하루, 중투 두하루는 뭐 피기가 어려우니까 뭐 지금 우리 보면은 뭐 천종 같은 애들 두하루 피는데, 뭐 제가 뭐 얘가 두하루 핀다는 것은 뭐 기대는 뭐 거기까지는 기대가 가지 않고, 얘가 발전을 잘해서 아주 멋진 난초로 거듭나면은 뭐 좋을 듯 하죠. 아주 좋습니다. 보기. 제가 보기엔 좋고. 자, 그리고 남산관 전번에 한번 뿌리 보여드렸죠. 영상 올려서 보여드렸습니다. 남산관은 제가 이렇게 올려서 보여드렸고, 자, 이렇게 아주 신화가 건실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엄마촉은 12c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12cm. 제가 이렇게 아까 이렇게 대강 보니까 12cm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제가 이렇게 밑에 벌브 있는 데까지 하면 12cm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벌브 있는 데서 이렇게 재면 지금 이 욱에서 재니까 11cm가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 11cm. 지금 여기에서 거기 옆면폭은 뭐 10mm, 뭐 눈 감고 그냥 10mm 가는 거고, 아주 상작으로는 지금 장수가 좀 조금 적은데, 엄마 촉은 둘리 다섯 입장입니다. 엄마 촉은 다섯 입장이고, 아들 촉은 지금 현재 아들 촉도 다섯 입장이네요.
아들축도 이렇게 보니까 다섯 잎장, 뭐 이제 <clears throat> 올 가을에 신화가 조금 있으면 신화가 이제 또 하나 보일 것입니다. 지금 눈은 터 있으니까, 눈은 텄으니까 이제 또 신화를 밀고 올라올 것입니다. 또 얘가 크면서, 아들축이 크면서 또 이렇게 그 손자축까지도 이렇게 올릴 수 있습니다. 올해 이제 여름에 얘가 신화 올리죠. 앞으로도 이제 4월이니까 한 6월달 되면 신화가 쭉 올라올 것으로 보입니다. 얘도 판매는 전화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판매는 전화 문의 주시면 제가 택배해 드리겠습니다. 예. 뭐 종자목으로는 아주 좋습니다. 건실하고 뭐 이렇게 떡잎장에 이렇게 치마 입장 보시면 치마 입장에 노대도 하나도 나지 않았습니다. 치마 입장도 아주 건실하고 건강한 난초입니다. 뭐 뿌리가 제가 그때 쏟아보니까 뿌리가 너무 좋더라고요. 뿌리가 너무 좋아서 뭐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예. 뿌리가 그때 영상 한번 올렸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제가 또 혹시 영상 올려보는 것은 우리 선생님들 또 누가 구매하실 분이 계실려나 하고 한번 올려보는 겁니다. 제가 너무 길게 얘기하면 재미가 없고, 오늘 우리 선생님들이 이렇게 선거 국회의원 선거를 많이 참여하셔서 좋은 결과가 나오기를 바라겠습니다. 뭐 제가 무슨 당 무슨 당 같은 얘기는 안 했습니다. 저는 그런 얘기는 않고 그냥 많이 참여를 하셔서 좋은 국회의원님들을 뽑아가지고 나라 정치를 잘 하셔서 대한민국이 아주 부강할 수 있도록, 부강하고 북침이 또 북한 애들이 또 항시 우리나라 넘보고 있지. 우리나라 넘보는 나라가 옆에 보니까 세 나라나 있네. 세 나라. 사방에서 우리나라 좀 어떻게 좀 안아보려고 아주 난리고 시네요. <laughs> 근데 이렇게 제 성격상으로 봐서 뭐 그렇게 안으려고 그렇게 한다고 그래서 뭐 안 치겠습니까? 우리나라가 대한민국이 어느 나라입니까? 옛날서부터 우리나라가 외정 때서부터 보면은 대단한 나라입니다. 우리나라가 제가 뭐 학식이 좀 짧아서 제가 뭐 설명은 다 못 해드리지만 좌우된 우리나라, 우리 대한민국 민족이 대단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이렇게 클 적에, 제가 어렸을 적에 보면은 뭐 국민학교 다닐 때 보면 걸어 다니고 그때 새마을 운동한다고 한참 하고, 박정희 대통령 계실 적에 참 잘하셨죠. 새마을 운동도 해서 나라가 이 정도로 부강을 했는데 <clears throat> 뭐 놈들이 넘본다고 내주겠습니까? 대한민국은 누가 넘봐도 절대로 내줄 대한민국이 아닙니다.
우리 선생님들이 선거도 많이 하셔서 좋은 결과가 있고 또 건실한 대한민국이 더 건강하고 부강할 수 있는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다 투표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예. 제가 또 얘기가 길어지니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고 010-2880-5473으로 전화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